네, 우울증은 모든 순간에 항상 병원에 가서 어떤 진단을 받기 어려운 경우도 있고, 간단하게 뭐 우울증을 확인하는 뭐 자가보고 척도라고 하는 것들도 있어요. 뭐 저희 인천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 홈페이지에도 그런 것들이 잘 돼 있는데, 여러 가지 뭐 문제 문항들이 있습니다. 본인에게 해당되는 것들을 뭐 체크를 하다 보면 점수가 나중에 나오게 되는데요. 점수가 일정 점수 이상을 이제 넘어가게 되면 한번 그때 예, 전문의 선생님하고 상담을 해보시면 되고, 점수 이렇게 합산을 했는데 아 전혀 이거는 뭐 우울증 걱정하실 만한 상태가 아니다 라고 하면 그냥 뭐 되게 어, 일상생활 하시면서 지내셔도 됩니다. 사실 뭐 병원에서는 약물 치료 같은 것도 합니다. 근데 그렇다면은 뭐 무조건 우울증이면 병원 가야 되고, 내가 뭐 가족인데 정말 가까운 친구인데 그러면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는가 하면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가장 먼저 하실 수 있는 거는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보시는 거죠. 근데 여기에서 어, 앞에 부분, 그 앞에 한, 한 가지 단계가 더 필요한데 그게 바로 어, 상대방의 이야기를 일단 먼저 들어주는 거죠. 사람마다 다양하기 때문에 먼저 아 그렇구나 얘기를 듣고 그 다음에 심정에 공감을 해준 다음에 그나마 현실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씩 할 수 있게 권유를 하고, 혹시 같이 할 수 있는 게 있으면은 뭐 같이 하시면은 더 좋고요. 그렇게 이제 어, 접근을 하고 어, 도움을 드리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.